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짧은 강의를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고점에서의 고점에서의 돌파 매매에 대해서 좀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요즘 고점 돌파가 굉장히 많거든요. 고점 돌파가 굉장히 많아서 고점에서의 돌파 매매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고점에서의 돌파 매매는 뭐냐면 어느 일정하게 돌파하지 못하던 고점을 돌파하는 매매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돌파할 때 매매를, 아니, 돌파하거나 돌파를 할 거라고 예상해서 매매를 하는 걸 고점 돌파의 매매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어떤, 자, 아이고, 아이고. 자, 어떤 고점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서 고점에서 이제 주식이 무너졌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양봉을 잡고서 이쪽에서 이제 올라가기 시작하는 주식들은 일반적으로 고점 돌파를 많이 합니다. 그러면 두 종류가 있어요. 고점을 돌파하자마자 돌파해요. 대충. 돌파하면 여기가 깨지면서 무너지는 종목이 있고요. 그러니까 어지간히 많이 올라온 종목들은 고점 돌파를 하면 무너지는 자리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오늘 잠시만요. 자, 고점 돌파를 하면 무너질 거라고 예상했던 종목들이, 자, 수젠텍 같은 게 있었죠, 아침에. 제가 그래서 아침에 요거는 여기 고점 돌파까지는 일단 보십시오 라고 말씀드렸는데 고점 돌파에서 더 갔죠. 이렇게 수젠텍이나 랩지노, 랩지노믹스도 그렇죠. 여기 침 돌파하면은 더 갈지, 더 가는지 보려면 거기가 무너지면 안 된다고 했고, 자, 요, 그런 게 있는데 예를 들어서 보시면요. 자, 자, 일신바이오도 제가 오늘 여기까지만 보라고 했죠. 여기까지만 보라고 했던 게 바로 그런 겁니다. 고점 돌파하면 무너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요. 근데 이런 게 있어요. 여기서 여기가 고점인데 시작하자마자 고점을 돌파하는 종목들이 있어요. 이렇게 전고점을 넘어가는 종목들. 자, 예를 들면 오늘 대표적인 경우가, 오늘 우리가 했던 것 중에 대표적인 경우가 제일 많이 갔던 것 중에 하나가 어디 있어? 씨젠입니다. 씨젠. 씨젠 어디 갔지? 잠깐만요. 네, 씨젠입니다. 씨젠을 제가 아침에 여기 돌파할 때 바로 잡으라고 했죠. 이거를. 이게 바로 고점 돌파의 매매예요. 자, 고점 돌파의 매매라서 얘는 혹시 모르니까 여기 있죠. 여기. 자, 여기를 돌파했을 때 무너지면 버리라고 했죠. 이게 무너지지 않으면 견디고. 자, 그래서 애초에 처음에 시작할 때 목표가를 여기로 잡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를 잡아서 여기까지는 넘어갈 거고, 여기까지 넘어갈 거고, 넘어간 다음에 무너지면 버리고 무너지지 않으면 버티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고점 돌파의 매매입니다. 이게 전고점을 돌파하는 매매. 그 중에서 가장 좋은 게 이렇게 시작하자마자 얼마 안 돼서 고점을 돌파하는 애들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침에 처음으로 잡았던 종목 중에 하나가 이오플로 아니고, 아, 셀레믹스 아니었는데 뭐였죠? 자, 에스디바이오입니다. 에스디바이오. 자, 에스디바이오를 제가 시작하자마자 여기 돌파할 때 잡았죠. 여기를 깨면 버리겠다라고 하고요. 예. 그게 바로 여기를 이렇게 여러 고점을 돌파하게 되죠. 그래서 그 다음 양봉이 어디예요? 여기까지 올라간다 라고 했던 겁니다. 여기까지. 그래서 십오 퍼센트 정도까지. 그래서 정확하게 여기가 십육 퍼센트였죠. 예.
이렇게 고점을 돌파하는 매매, 이게 고점 돌파의 매매라고 합니다. 대체적으로 저는 시작하자마자 고점 돌파하는 애들을 좋아하고요. 만약에 이게 고점인데 밑에서부터 쭉 올라와서 고점을 돌파하면요, 무너지면 버리셔야 됩니다. 안 무너지면 좀 더 갈 수 있고요. 그러니까 이게 고점 돌파의 매매는 크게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고점 돌파의 매매를 좀 잘 보셔야 되는데, 자, 예를 들면 요런 애들도 그래서 오늘 목표가를 여기까지만 보라고 했죠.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보라고 했는데 좀 더 올라와서 상한가 갔고요. 진양제약 같은 거 뭐 열애고. 그래서 제가 고점 돌파의 매매를 굉장히 좀 좋아하는 편이기, 편이라서 오늘 고점 돌파의 매매를 좀 많이 했어요. 그래서 씨젠이 있었고요. 자, 또 누가 있었냐면 나노엔텍도 오늘, 나노엔텍은 고점까지 보라고 했는데 고점이 돌파돼 버렸죠. 그래서 날아간 거고요. 이렇게, 자, 파미셀은 아니고요. 파미셀은 아니고 푸드나무는 그냥 고점까지만 와버렸죠. 이런 것들. 그리고 한싹은 아니고, 자, 이런 것도 바로 여기까지만 보라고 했는데 고점 돌파라는 거예요. 그럼 이 고점을 돌파하는 애들은 돌파가 무너지면 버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보통. 그래서 고점 돌파의 매매는 항상 높은 자리의 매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크게 올라가는 애들은 보통 고점 돌파를 하고 무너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은 아, 여기까지 십 퍼센트, 그러면 십 퍼센트 정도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겠다 싶어서 고점 돌파의 매매를 아침에 수젠텍을 잡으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돌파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되는 것들, 이런 것들을 잡는 거예요. 어제 이것도 보시면 셀레믹스도 오늘 저희도 매매했지만, 자, 셀레믹스도 어제 보시면 여기 고점 돌파를 했죠. 그래서 셀레믹스는 금요일 날 고점 돌파할 때 잡으라고 했죠. 이렇게 고점을 넘어가는 종목들이 있어요. 랩지노믹스도 오늘 고점을 넘어갔고요. 예. 이렇게 고점을 넘어가는 종목들은 고점 돌파가 무너지면 버리는 겁니다. 고점 돌파의 매매는 여기도 오늘 아침에 잡으라고 했던 거죠. 휴마시스도. 휴마시스는 굉장히 좋았죠. 보세요. 돌파선이 벌써 세 개예요. 세 개를 돌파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들은 잘 안 무너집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어, 수젠텍보다 휴마시스가 더 많이 갈 거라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휴마시스 얼마나 갔어요? 벌써 이십, 이십 퍼센트까지 갔죠. 이십이 퍼센트까지. 예, 휴마시스. 이런 게 바로 고점 돌파의 매매인데, 이렇게 돌파선이 많을수록 좋은데, 이렇게 능선이 있는 거죠. 이렇게 능선을 돌파하는 애들 있죠. 이렇게 능선을 돌파하는 애들은 여기 자체가 벌써 이렇게 뭉쳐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세 개를 돌파하기 때문에 이런 자체가 굉장히 센 돌파선이 됩니다. 그래서 돌파했다가 거래량을 보셔야죠. 항상 거래량을 보시긴 보시지만 돌파했다가 무너지는 경우에는 버리고, 무너지지 않으면 좀 더 올라가는 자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도 오늘 여기까지 보라고 했는데 돌파를 해서 더 올라간 거죠. 그러니까 여기까지 보라고 했지만 여러분 돌파해서 무너지지 않고 더 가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매매를 좀 더 길게 들고 가셔야 됩니다. 고점 돌파의 매매는 굉장히 높은 자리의 매매입니다. 자, 어제도 이거, 오늘도, 오늘도 이거 보셨죠? 메가이씨에스도 제가 아침에 일찍 잡으라고 했던 이유가, 아, 요거 오늘 올라가기 시작하면 여긴 충분히 돌파하겠구나. 그럴 경우에 이쪽에 침해 절반 여기까지는 올라갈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딱 거기까지 올라갔죠 오늘. 예. 조금 더 갈 줄 알았는데 안 갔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게 오늘 여기까지 갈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여기 돌파했으니까 아, 이거 돌파까지 가겠구나 여기까지. 근데 안 올라갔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돼요? 시간의 단위가가 올라가서 거기까지 가버렸죠. 벌써 사천억까지 딱 가버렸죠. 얘는 내일 무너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내일 무너지는 겁니다.
그래서 고점 돌파의 매매는, 자, 여기 보세요. 이렇게 돌파선이 여러 개 있는 곳을 돌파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아까 내가 이것도 해보라고 했죠. 여길 깨면 버린, 여기 돌파했어요. 그래서 칠 퍼센트 정도에서 여길 깨면 버린다 생각하고 잡으셔라. 이렇게 돌파선이 여러 개만 무너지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길 돌파하면 버린다 생각하고 잡으라고 했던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점 돌파의 매매는 항상 이렇게 어느 특정한 고점, 여러 개의 선, 이 지정한 선, 여기들을 돌파하는 경우에 크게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재미, 매매이기 때문에 고점 돌파의 매매는 굉장한 매력이 있는 자리지만 위험도가 그만큼 높습니다. 위험도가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고점 돌파 매매를 할 때는 위험도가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가까운 곳에 있는 고점, 이런 것들을 돌파해서 올라갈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이 될 때, 그럴 때 바로 매매를 하는 겁니다. 그렇죠? 완전 센 고점뿐만이 아니에요. 최근에 고점을 내가 돌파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할 때, 자, 그래서 아침에 이것도 여기를 돌파하면 여기까지 갈 수 있다고 했죠. 여기, 여기 차백신연구소. 그렇죠? 그래서 최근에 고점을 돌파하는 자리들, 이런 자리들은 올라가면서, 최근 고점을 돌파하는 자리들은 올라가면서 어, 목적지를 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고점 돌파의 매매들은 항상 이 고점을 넘어갈 수 있을 것인가 없을 것인가를 보면서 올라가는 애들을 잡는 겁니다. 그게 바로 고점 돌파의 매매고요. 그러니까 고점 돌파의 매매라고 해서 이 꼭대기를 돌파한다는 것뿐만이 아니라 최근에 어느 정도 고점을 만들어 준 곳을 올라가면서 아, 얘는 여기를 충분히 돌파할 수 있겠다라고 싶을 때 잡는 겁니다. 그러면 돌파를 해서 더 갈 수도 있고, 돌파선이 여러 개만 보통 돌파하면 크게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돌파선이 여러 개가 있을 때 이 고점을 돌파하거나 돌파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주식들을 잡는 것을 고점 돌파의 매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점 돌파 매매는 적극적으로 하셔야 되는 경우가 많아요. 자, 오늘 프롬바이오도 했죠, 제가. 왜 그렇습니까? 오늘 여기 전고점을 돌파할 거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고점 돌파의 매매는 양봉에서 밑에 딱 나왔을 때, 어, 오늘 여기 충분히 돌파할 수 있겠다. 그러면 얘는 어디까지 갈 수 있겠나? 기본적으로 여기까지는 가겠구나. 여기를 돌파하면 두 번째 목표가까지는 올라가겠죠. 거기, 거기까지 갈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아침에 매매를 한 겁니다. 그죠, 여러분? 그래서 고점 돌파라는 것은 최근에 고점들을 돌파해 주는 경우, 이런 것들을 매매하는 걸 고점 돌파 매매라고 생각을 하셔야지, 완전 꼭대기를 돌파한다 라고 생각하시는 거는, 자, 이런 것들은 이제 꼭대기를 돌파하는 거죠. 완전 꼭대기를 돌파하는 매매죠. 예, 아침에 밤젠. 자, 그리고 모나용평도 꼭대기를 돌파하는 자리, 여기 꼭대기를 돌파할 수 있는 자리들도 올라가는 거지만, 그렇지만 그렇지 않고 최근에 고점을 돌파해서 올라가는 자리들. 그러니까 자, 오늘 딱 양봉 나오면, 아, 얘는 오늘 여긴 돌파했구나. 그러면 뭐 이 정도까지나 이 정도까지 가겠구나, 여기까지 라고 생각을 하시고 매매하는 거, 이런 걸 바로 고점 돌파라고 매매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점 돌파하는 건 꼭 우리가 매매했던 꼭대기를 깨는 게 아니라 최근에 어떤 강력한 지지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이제 강력한 지지선이 되죠. 하나, 둘, 세 개 정도니까. 그럼 얘네들이 무너졌다가 이쪽에서 양봉이 딱 올라오시면, 아, 오늘 얘는 고점을 돌파할 수 있겠구나 싶으면 이런 자리들은 돌파하면 크게 올라가니까 이런 자리를 잡는 거. 잡으면 최소한 돌파까지 가거든요. 무너지면 버리면 되고, 무너지지 않으면 슈팅을 합니다. 근데 얍삽한 건요, 돌파했다가 무너졌다가 더 가는 놈들 굉장히 많아요.
그것까지는 우리가 구분을 정확하게 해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애들이 올라갈 때 아침에 아, 오늘 여기 고점까지 가겠구나 라고 싶으면 그때 잡는 겁니다. 그래서 돌파를 하면 기다리고요. 무너지면 버리시고 일부를 버리든가 기다리시고 무너지면 다 버리고 안 무너지면 더 가는지를 보시는 게 바로 고점 돌파의 매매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것도 올리패스도 고점을 다 돌파해 버렸죠. 아침에 이런 자리들을 잡는 게 고점 돌파의 매매라고 보시면 돼요. 대표적인 케이스가 오늘 바이오로그 디바이스인데 아침에 올라올 때 여기 고점이 세 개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보이죠? 자, 바이오로그 디바이스는 이 선이라는 게 일정하지는 않아요. 항상. 저기 보시면 하나, 자, 여기 보시면 자, 전고점을 돌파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돌파를 해요. 자, 이렇게 다섯 개 돌파를 하면 어떻다고요? 수원자리가 돼서 굉장히 크게 갈 수가 있죠. 그래서 오늘 이 종목을 아까 아침에 아까 매매를 쫙 해가지고 제가 오늘 이건 세게 약하게 올라가면 여기까지, 약하게 올라가면 여기까지죠. 첫 양봉 세게 올라가면 여기까지 갈 수 있다고 한 겁니다. 여기까지. 자, 그래서 고점 돌파의 매매는 어, 꼭대기를 돌파하는 게 아니라 최근에 고점을 빨리 돌파해주는 종목을 빨리 잡는 겁니다. 최근 고점을 돌파해주는 종목들. 자, 최근 고점을 이런 것들은 막 전고점 돌파죠. 그냥 전일 고점 돌파도 있지만 최근에 고점들을 이렇게 돌파해주는 거, 당, 저, 어, 이런 것들 최근에 고점을 돌파해주는 자리들을 잡으시는 게 바로 고점 돌파의 매매입니다. 이런 건 아니죠. 이런 건 바닥에서 올라오는 거니까 이런 건 전저점 돌파하는 거고요. 그래서 고점 돌파를 이렇게 할 수 있는 종목들을 빨리 잡아주는 게 고점 돌파의 매매라고 생각하시면 여러분들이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도 보시면 고점 돌파를 했죠. 자, 이런 것들. 자, 여기는 이미 고점 돌파를 어제 해놓고 끝난 건 아닌데 고점 돌파를 딱 하기 직전에 끝났죠. 그래서 직전에 끝나면 제가 무너지는 경우가 많다 그랬는데 이제 올라가는 경우도 있죠. 이렇게 진로바르처럼 이렇게 고점 돌파를 하는, 할 수 있는 자리들. 그러니까 내일 만약에 이런 종목들이 올라가잖아요. 내일 만약에 이런 종목들이 올라가요. 내일 이런 종목들이 양봉으로 딱 올라가기 시작하면 양봉으로 딱 올라가기 시작하면 아, 얘는 여길 돌파는 충분히 하겠구나. 자, 양봉 올라가면 무조건 돌파는 하죠. 그러면 두 번째 양봉은 어딘가? 두 번째 양봉은 여기구나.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겠구나 생각해서 내일 이런 종목들이 올라간다면 여기까지. 또는 얘가 힘이 굉장히 좋다면 여기 육십 선까지. 여기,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는 자리들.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고점 돌파라는 건 최근에 어떤 고점을 내가 돌파할 수 있는 자리가 있는지 양봉으로 되도록 보시는 거예요. 음봉을 보는 건 아니고 되도록 양봉을 보시는 겁니다. 하는 거고요. 신라젠도 오늘 그래서 여기가 고점 돌파 매매가 된 겁니다. 신라젠도. 그래서 여기까지라고 보세요. 저항선까지 딱 올라가죠. 예, 저항선까지 딱 올라간 거예요. 아셨죠? 이런 것들이 바로 고점 돌파의 매매입니다. 자, 오늘 얘도 보시면 모나용평도 보시면 딱 시작하면서 전고점을 돌파를 했죠. 예, 돌파를 했습니다. 그러면 아, 얘는 더 가겠구나. 여기가 깨지지만 않으면. 그러니까 올라가면서 돌파할 수 있는 곳이 보이는 곳과 이런 자리들은 돌파를 못하죠. 왜? 저기까지 올라가면 십오 퍼센트 올라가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치매 절반에 걸렸다 생각하고 매매를 한 거죠.
그래서 고점 돌파의 매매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저 꼭대기를 돌파하는 것이 아니라 최근 고점들을 돌파할 수 있는 자리로 올라갈 때 그때 고점 돌파의 매매가 된다. 거기 돌파를 분명히 할 거고, 그 돌파가 보통 올라가기 시작하면 그 최근의 고점을 가까운 건 돌파를 할 거고, 그 돌파가 무너지면 버리고 무너지지 않으면 좀 더 들고 가서 높이 먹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거, 바로 그런 게 고점 돌파의 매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음봉을 무시하는 경우에 우리는 이렇게 양봉을 다 돌파하고 끝나면 아, 이건 내일 올라갈 수 있겠구나, 이런 자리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고점 돌파의 매매는 여러분들이 항상 매매를 할 때 어느 지점을 돌파할 수 있는지, 어느 지점을 돌파할 것 같은지를 계산을 하고 매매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씨젠 같은 것들은 굉장히 좋은 자리입니다. 특히 높은 자리에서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고점을 돌파하는 건요, 깨면 버린다 생각하고 잡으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자리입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오늘 그런 자리들을 우리가 오늘 매매를 많이 한 거예요. 이십 돌파 매매나 이렇게 이십 돌파 매매, 저 뭐, 뭐 푸드나분도 이거 이십 돌파 매매 했죠. 이런 이십 돌파 매매도 있지만 이렇게 고점 돌파의 매매는 신고가를 가면서 저항선이 없는 곳으로 가기 때문에 굉장히 크게 갈 수 있다는 것을 꼭 알아두고 매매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고점 돌파의 매매는 어떻게 보면 매매에서 마지막 큰 상승을 하는 최고점을 잡는 매매이기 때문에 위험하기 때문에 항상 돌파선이 깨지면 무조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고점 돌파의 매매는 돌파선이 깨지는데 못 나오면요, 여기서 완전 어, 하락을 쳐맞아 가지고 맨 꼭대기에서 잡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하락을 쳐맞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들고 가서 안, 들고 가지 말아야 되는 경우도 많고요. 그렇기 때문에 고점 돌파의 매매, 여기 보세요. 오늘 고점 돌파, 고점 돌파죠. 오늘 아침에 엑세스바이오 하라고 했죠. 예. 자, 이게 바로 고점 돌파의 매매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고점 돌파의 매매를 할 때는 내가 어느 정도 어디까지, 자, 이런 데서 딱 양봉을 하면 아, 여기를 돌파했구나. 그럼 이게 무너지면 버리고 안 무너지면 요 위에까지 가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고점 돌파 매매할 때는 여러분들 항상 전일 고점 돌파도 괜찮아요. 전일 고점 돌파도 괜찮은데 전일 고점 돌파의 매매보다는 이 전체의 아, 전체 틀에 고점을 돌파하는 매매. 전일 고점 돌파 매매는 따로 있어요. 또 그건 제가 나중에 따로 설명드릴게요. 그건 너무 정신이 없는 매매라 전일 고점 매매보다는 이렇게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최근의 고점을 오늘 올라가서 돌파할 수 있는 자리들, 이런 자리를 돌파하는 매매를 고점 돌파 매매라고 하니까 고점 돌파 매매가 쫙 꼭대기에서 이루어지는 것뿐만이 아니라 최근의 고점을 돌파하는 것도 고점 돌파 매매라는 걸 알고 고점 돌파 매매를 하는 거를 적극적으로 좀 여러분들이 찾아서 매매를 하시면 좀 좋을 거라고 보입니다. 아시겠죠? 예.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